아까 그랬잖아요. 매일 귀엽다고. 오늘 귀여우면 안 됐죠?
해보겠습니다.
해봐요.
이거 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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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볼게요.
오케이. 안 따라해도 돼요. 안 따라해도 돼요. 앞에만 보고 그냥 귀엽게만 하면 돼요.
한번
그래서 안 따라할 거라서 앞에 볼게요. 예, 앞에 볼게요. 그리고 마이크 줘주세요. 마이크 필요하지 않거든요. 예. 앞에 앞에 보세요. 정면 앞에 보시고. 예. 저 보고 갈까요? 예. 화면 보고 하실 거예요? 아, 가볼게요. 가볼게요. 화면 보고 가볼게요. 여기 나오니까. 자, 주세요.
마루 끙끙 마루 쫑근 마루 덥석 쫑쫑쫑쫑쫑 짧은 다리 파다닥 마루 폴짝 마루 까딱 마루 꼴깍 쫑쫑쫑쫑쫑 언니를 따라가요 마루 깜짝 마루.
아 진짜.
오케이.